어느 날 예고 없이 찾아온 희귀병 길랭바레 증후군으로 나는 사지마비가 되었다. 삼 년간의 투병 생활 동안 두 발로 걸어서 나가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재활치료를 받았고 한 발짝씩 다시 걷게 되었을 때 나는 드디어 사랑하는 가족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. 길랭바레 증후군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말초신경을 마비시키고 운동신경까지 마비시켰는데 큰 근육은 마비가 빨리 풀리지만 손목에서 손가락까지, 발목에서 발가락까지 아직 마비가 풀리지 않았다. 지체장애인이 된 지금 가장 큰 염려는 낙상인데 안전한 길이 아니면 걷기 어려워 화명생태공원을 찾았는데 턱이 없고 평지라 안전하게 걷기 좋다. 지금 일 년째 꾸준히 하고 있는 맨발 걷기로 힘없던 다리에 힘이 많이 붙었다. 햇볕을 받으며 걷는 맨발 걷기는 우울했던 기분도 좋아지고 나날이 자존감이 높아지는 걸 느낄 수 있다. 나는 지금 맨발 걷기와 함께 건강을 되찾아가는 중이다. 화명생태공원은 장애인이 이용하기 좋은 화장실과 세족장이 있어 맨발 걷기 후 이용하기 좋다. 어싱길 초입은 화명운동장 앞에서 동천교로 이어지는 길을 지나면 금곡 방향으로 메타세콰이어 길이 연결된다. 화명생태공원 걷기 좋은 길 주변에는 목수국이 예쁘게 피어 있고 논볼장 앞 백일홍 단지도 아름답다.
오늘도 나는 화명 운동장 앞 의자에 앉아 신을 벗는다. 나는 맨발 걷기로 나의 건강을 찾고 다시 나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중이다. 삼십육 년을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 곁을 지켜준 고마운 남편과 화명 생태공원을 걷는다.